꾸준함이에요. 운동을 하다 보면 무게를 얼마나 드는지가 중요하다고 생각될 때가 있어요. 무게에 집착하다 보면 어깨나 허리같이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고 그 결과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다시 시작하는 건 더더욱 힘들어지죠. 그래서 중요한 건 무게보다는 꾸준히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육십 킬로그램 바벨을 들어 올리는 것보단요, 이십 킬로그램 바벨이나 덤벨을 들고 정확한 자세로 십오에서 이십 회씩 반복하는 것이 오히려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이렇게 내 몸에 맞는 무게로 천천히 자주 반복하는 것이야말로 근육을 키우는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전신운동입니다. 전신운동이란 몸의 여러 부위를 동시에 사용하는 운동을 말해요. 대표적으로 스쿼트, 런지, 푸시업, 플랭크 같은 동작이 있어요. 이런 동작들은 한 부위만 쓰는 게 아니라 여러 근육이 동시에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스쿼트를 할 때는 허벅지, 엉덩이, 복부, 종아리, 심지어 등을 지탱하는 근육까지 다 사용돼요. 이렇게 여러 근육을 한꺼번에 쓰면 우리 몸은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하다고 느끼고 판단하고 근육을 더 많이 만들기 위해 반응합니다. 반면 팔만 사용하는 이두컬이나 다리만 사용하는 레그 익스텐션 같은 단일 부위 운동만 반복하면 몸의 균형이 무너질 수가 있어요. 어떤 근육은 많이 발달하고 어떤 부위는 약한 채로 남게 되는 거죠. 그 대안으로 반대쪽 운동도 같이 해주는 거예요. 이두 운동을 했으면 삼두 운동도 같이 해주는 방식이죠. 흔히 슈퍼세트라고 불립니다. 슈퍼세트는 비대칭적인 체형을 막아주고 몸의 밸런스를 높여줄 수 있어요. 슈퍼세트에 대한 내용은 다음에 영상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궁금하시다면 구독은 필수겠죠? 세 번째는 반복 불능이란 개념이에요. 좀 어려워 보이지만 간단합니다. 더 이상 반복할 수 없을 때까지 그 동작을 계속하는 걸 말해요. 예를 들어 푸시업을 할 때 열 개 하려고 목표를 잡는 게 아니라 열 개를 넘어서서 더는 팔이 안 올라갈 때까지 계속하는 거예요. 이 방식은 특히 가벼운 무게로 운동할 때 효과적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매일 운동한다면 근육통 때문에 일상에 지장을 줄 수가 있어요. 현생이 바쁘신 분들은 어, 스킵해도 되는 내용입니다. 가벼운 무게라도 더는 할 수 없을 때까지 가면 근육의 성장이 충분히 생깁니다. 이 방식은 무게에 대한 부상은 줄이면서 근육은 키우는 아주 효율적인 방법이에요. 네 번째는 습관화입니다.
좋은 운동 루틴도 오래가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운동하는 것, 준비 운동을 꼭 하는 것, 운동 후 스트레칭까지 마무리하는 것, 이런 습관들이 쌓이면 몸은 자연스럽게 운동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운동을 습관으로 만들기 위해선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처음부터 매일 하려고 하면 금방 지치고 포기하기 쉬워요. 주 이 회부터 시작하세요. 딱 월요일, 목요일 이렇게만 지켜도 점점 체력이 붙고 성취감이 생깁니다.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까? 하는 마음이 생기고 점점 삼 회, 사 회로 늘어나죠. 익숙해지면 매일 하는 것도 어렵지 않아요. 스케줄 보시고 바쁘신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좋습니다. 세 번, 네 번을 하려면 일단 한 번은 갔다 와야 두 번, 세 번이 되잖아요. 다섯 번째는 건강에 대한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매일 운동을 하면 체중이나 근육량 변화뿐만 아니라 내부적으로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우선 대사작용이 활발해져요. 즉, 음식을 더 잘 소화하고 지방을 에너지로 더 잘 태운다는 뜻입니다. 또한 면역력도 같이 향상돼요. 감기 같은 바이러스에 덜 걸리고 걸려도 빨리 회복할 수 있는 몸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스트레스 조절이잖아요. 운동을 하면 세로토닌, 엔도르핀 같은 기분 좋은 호르몬이 나와요. 이 호르몬이 불안과 우울을 줄여주고 머리를 맑게 만들어줍니다. 운동하고 나면 괜히 마음이 편해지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에요. 몸이 좋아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이 건강해지는 것도 운동의 중요한 효과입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루틴 예시를 알려드릴게요. 루틴은 너무 어렵게 짜지 마세요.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월요일 전신 운동, 화요일 걷기 또는 요가, 수요일 전신 운동, 목요일 가벼운 스트레칭, 복부 운동, 금요일 전신 운동, 토요일 산책 아니면 계단 오르기, 일요일 휴식 또는 명상, 마사지. 이렇게 강한 날, 약한 날, 강한 날 번갈아 가면서 운동을 하면 근육도 회복할 시간이 생기고 부상도 줄어듭니다. 특히 스트레칭은 귀찮더라도 꼭 하세요. 유연성이 좋아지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무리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운동은 매일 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내 몸 상태에 따라 강도와 종류를 조절해 주는 거예요. 고강도 운동은 이틀 삼 일에 한 번, 나머지 날은 스트레칭이나 걷기, 아니면 저강도 운동을 활용해 보세요. 이렇게 반복하면서 꾸준히 실천하는 게 진짜 근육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하루 쉬었다고 절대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다음날 다시 하면 됩니다. 꾸준함이야말로 최고의 운동 루틴입니다.
운동이란 건 삶의 일부인 것 같아요. 저는 막 단기간에 빡세게 하고 식단 빡세게 지키고 이런 거 솔직히 힘들어요. 근데 오늘 날씨도 좋은데 러닝이나 할까? 아, 밥 먹었으니까 잠깐 산책해야지 하면 이상하게 맘 편히 나갈 수 있더라고요. 제가 좀 멘탈이 개복치 같은 부분이 있거든요. 스트레스 되게 싫어하고 막 누가 하라고 하면 죽어도 안 하고, 예전엔 최고가 되려면 빡세게 해야 한다, 눈에 도끼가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뿐이라서 제 마음을 더 채찍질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요새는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처음 운동 시작한 이유도 내 몸이 변하는 게 느껴지고 막 긍정적인 생각도 들고 자존감도 얻으니까 그러니까 재밌는 건데, 뭔가를 유지하려면 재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전 재미없으면 너무 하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전 오 분만 했으면 오늘 하루치 다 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걸 바뀌었어요. 삼십 분 운동을 하려면 일단 오 분이란 시간은 지나가야 되잖아요. 그 시간 동안 뭘 했든 간에 오 분을 일단은 지나가야 되잖아요. 오 분 다음에 육 분, 칠 분, 팔 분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중간에 또 끊으면 하다 만 기분이라 오히려 더 재밌게 편하게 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생각하는 방향입니다. 이게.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내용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t's all right. Okay, Ian, with a lot of the compound exercises out of the way, we're gonna move on to isolation exercises. The difference between, uh, concentration, or excuse me, compound movements and isolation movements are gonna be compound movements are the use of more than one joint in the body. So let's say with lat pull downs that you started with, it's gonna be the shoulder, it's gonna be the elbow, it's gonna be a little bit in the wrist. With bench press, same thing, it's gonna be shoulder, elbow movement, With the tricep extensions that we're gonna about to do, it's gonna be isolating the tricep. It's gonna be isolation exercise because it's just the extension in the elbow joint, right? So it's just that one extension, that one move. So that's why a lot of people make a mistake of doing the exercise and they're letting that shoulder move upwards. So all of a sudden the elbow rises up and then they push down through there. So what happens is they create that momentum through their shoulder, right? So elbows flare up and then you use those shoulders to push down and then you're extending straight through. So with these ones, you wanna keep the elbows the only joint in the muscle moving at that point. So that's isolating that muscle. Uh, we're gonna go really light on these. And just to get the motion down, so you're gonna be grabbing a kinda closer grip here, overhand, just like that, yep. You're gonna keep those elbows nice and tight to the body. So that's the only joint moving is the elbow joint. Yeah, ready? So watch that, don't let it pick up. Yep, extend straight down, good. Straight up, yep, nice and slow, control it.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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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en right there, stop, and then right back down. Squeeze, good. Slow, right there, extend down and squeeze, good. And that elbow joint is the only joint working in this exercise, meaning it's isolating those triceps and it's building strength in those. So doing this is actually gonna help build strength in compound exercises like the bench press, because the tricep is the secondary muscle group worked in that. There we go. Squeeze, nice and slow, extend down, up. Good, let's get two more. Bring it up, good, keep those elbows tight. And then squeeze, flex, nice and slow on the way up, and good. Awesome. All right, how'd that feel?
Burn right here.
Burn, right there. Looks like a horse kicked you. Oh, that's your tricep. <laughs> All right, let's move on. So we're moving on to the bicep curls. Again, it's an isolation exercise, and it's gonna be just in the elbow joint, just like the tricep. But of course, with the bicep, instead of extending that joint, the elbow joint, it's actually flexing it. So it's the flexion of that joint. It's gonna be, again, straight up, straight down. Keeping the elbows tight,